여러분 안녕하세요. 국어 탄탄대로 장동준입니다. 자, 기초용어 특강 우리 3학년 국어 용어는 오늘 배울 용어는 매개체예요. 자, 매개할 매, 중개할 개, 또 이제 물건체입니다. 네. 일단 매개체는요, 매개와 체가 결합된 말입니다. 한자어 매개의 뜻을 설명할 때 이제 매개와 중개라는 표현을 지금 이제 썼는데, 이 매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둘 사이의 양편의 관계를 맺어준다는 그런 의미이고, 중개라고 하는 것은 제3자로서 두 당사자 사이에 서서 자, 이를 주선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체는 이제 물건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매개체는 둘 사이에서, 자, 둘 사이에서 어떤 일을 맺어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자, 매개하다 매자가 쓰인 어떤 그런 이 문장을 보면은요, 나에게 중매가 들어왔다 할 때 이때 매가 이제 매개하다 매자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보증금이 많을수록 중개 수수료는 높아진다 해서 이 중개, 말 그대로 정말 중개에서 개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죠. 그래서 중개하다 할 때 개, 중개하다 개자가 쓰였습니다. 그 다음에 체는 물체죠. 그래서 지우개는 고체에 해당한다 할 때 체자가 바로 물체 체자입니다. 자, 그래서 한자들이 이제 사용된 어떤 그런 문장들을 통해서 한자의 의미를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요. 그렇다면 오늘 배우는 용어 매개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둘 사이에서 어떤 일을 맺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 사이에서 어떤 일을 맺어주는 것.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문학 작품을 한번 보겠는데요. 자, 조선시대의 기녀 홍랑의 시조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한번 낭독해 볼게요. 맷버들 골라 꺾어 보내노라 님의 손에, 자신은 창밖에 심어두고 보소서. 밤비에 새니꽃 나거든 날인가도 여기소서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시조를 지은 배경을 잠시 한번 말해 본다면요. 예, 홍랑은 함경도 경성의 관리로 부임한 이 최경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최경창. 그래서 이 최경창을 만나서 사랑을 키우게 됩니다. 즉 최경창과 홍랑이 이렇게 사랑을 키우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함경도에 부임한 이 최경창이 또 이 다음에 봄에 서울로 또 이제 이렇게 부임을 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둘이 이별하게 됩니다. 이별. 이별하게 돼요. 그래서 홍랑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자, 최경창과 이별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 시조를 지었다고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매개체가 뭐가 있느냐라고 이제 궁금해하실 텐데요. 바로 여기서 맷버들입니다. 맷버들.
이 맷버들이 바로 매개체가 됩니다. 그럼 이게 이제 어떤 매개체냐 보시면은 화자가 정성을 다해서 지금 맷버들을 골라 꺾습니다. 그래서 맷버들을 골라 꺾는다. 맷버들은 다른 말로 산버들이에요. 맷버들을 골라서 아주 예쁜 것만 골라가지고 꺾어서 지금 이 보냅니다. 누구에게? 님의 손에. 그래서 지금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제 보내는 거죠. 그래서 잘 골라서 꺾어낸 이 맷버들을 이미 지금 창밖에 심어두고 새 잎이 나면은 지금 자신으로 생각해달라라고 하는 얘기가 지금 종장에 나와 있죠. 그래서 나를 잊지 말아라. 한마디로 맷버들의 잎을 보면서 나를 계속 생각해달라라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맷버들이 바로 뭐냐면 이 화자의 마음을, 자, 여기서 맷버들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 화자의 마음을, 자, 화자의 마음을 임에게 전달하는 그런 매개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은 윤동주의 자화상이라는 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매개체가 등장하거든요. 자, 일단 보시면은 1년부터 3년까지의 내용을 지금 보여드린 겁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보여드린 건 아니고, 그러면 1년과 2년을 잠깐 좀 제가 읽어볼게요. 산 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우물을 홀로 찾아가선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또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라고 했죠. 자, 일단 여기서 잠깐 끊고요. 2연까지 내용은 화자가 무엇을 봤어요? 여기 우물을 봤습니다. 우물. 우물을 화자가 가만히 들여다봤는데, 자, 어때요? 지금 이 2연에 나와 있는 이 풍경은 어떤 풍경이에요? 아주 순수하고 아름다운 풍경이죠. 우물을 들여다봤는데 아주 순수하고 아름다운 어떤 그런 풍경이 보입니다. 뭐 이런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1년에서 2년까지는 그냥 뭐 그대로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되죠. 그런데 3년에 보니까 뭐라고 써있냐면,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이 사나이가 누구겠어요? 우물을 봤는데 어떤 사나이가 보인다고 하면 그게 바로 본인이죠. 그래서 한 사나이는 바로 화자입니다. 화자. 자기 자신이에요. 근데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돌아갑니다. 그래서 미워져 돌아갑니다. 왜 미워요? 이거는 시대 상황을 고려하면 이제 식민지 시대, 일제강점기 시대에 뭔가 제대로 이제 저항도 못하고 소극적으로 살고 있는 나 자신이 밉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부끄러움의 정서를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부끄러움. 나는 적극적으로 지금 일제강점기 때 저항 의지를 보이지 못하고 있다. 현실에 안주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자, 여기서 매개체가 뭘까요? 바로 매개체는 우물입니다. 우물이 매개체예요.
지금 우물이라는 매개체가 바로 뭐 어떤 매개체가 되는 거야? 바로 자아성찰의 매개체. 그죠? 우물을 보면서 이 사나이의 어떤 그런 미움을 지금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물을 통해서 나를 지금 반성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아성찰의 매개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김종길의 성탄제라는 시를 또 보겠습니다. 자, 이 시의 화자는 지금 이 병 때문에 위급한 상황에 처한 자신을 살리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이 눈 덮인 산속을 헤치고 산수 열매를 따와서 이제 나에게 줬던 그 밤을 성탄제 밤과 같은 의미로 이제 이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김종길의 성탄제 전체를 다 보여드리지 않고 이제 요약을 했는데, 그래서 위에 보시면은 과거 상황이에요. 위급한 상황에 처한 나를 위해서 눈 속을 헤치고 산수 열매를 구해온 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화자는 눈 내리는 성탄절날 밤에 지금은 안 계신 아버지의 사랑을 떠올리고 그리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예전에 과거에 눈 속을 헤치고 산수 열매를 구해온 아버지. 그런데 나중에 어른이 된 다음에 이 눈이 내리는 날 바로 아버지의 사랑을 떠올렸다. 그러면 이 눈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와 관련된 과거를 떠올리게 해주는 뭐다? 과거 회상의 매개체죠. 과거 회상의 매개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자, 김종길의 성탄제까지 해서 우리가 이 매개체에 대한 어떤 그런 용어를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용어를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매개체라고 하는 것은 둘 사이에서 어떤 일을 맺어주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자, 매개체라는 그런 내용이 나올 때 우리가 어떤 것과 어떤 것을 연결해 주는 것인지를 파악하면서 잘 우리 친구들이 이 작품에 대한 어떤 그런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